네, 김지순입니다. PCM파운데이션 마무리하고 제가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제가 우선 저의 셀프 피드백, 그냥 기쁜 거를 하나 먼저 이야기하자면 오늘이 25회차더라고요. 근데 제가 25회차를 다 출석을 했다는 거에 굉장히 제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우선 화요일 제가 일정을 항상 누군가랑 만나야 될 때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무조건 안 잡습니다. 그 외의 시간으로만 잡아요. 왜냐면 이 시간이 제가 막 정신이 없거나 아니면 콜드콜을 하거나 다른 행동을 했을 때 그런 변동성에서 확인, 확신, 안정감, 힘, 에너지를 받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로 한 매년, 이게 매년 평생 간다 그러면 평생 다 참여해보고 싶은 욕심이고, 그리고 우선 1년을 무조건 한번 빠지지 않고 적극 참여하는 게 저의 목표고, 그리고 혼자 읽고 나서의 나눔, 그리고 끝나고 나서의 나눔을 지금까지는 잘 지켰거든요. 그거를 제가 끝까지 지키는 저와의 약속을 하고 있는데, 오늘 25회차를 그렇게 잘 지켜온 거에 대한 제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사실 칭찬이라고도 할 수 없는 한편으로는 이제 양면성이니까 여기에서 배움이 있고 여기에서 얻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그냥 되어지긴 해요. 제가 결단을 하고 이 공간에 다른 시간 말고 이쪽에 투자를 하는 것처럼 또한 제 노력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결단과 저의 노력으로 이렇게 참여를 했다라는 거 저 스스로 한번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오늘 이제 스티브 잡스에 대해서 들었는데요. 제가 확실히 읽고요. 와, 놓친 게 굉장히 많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 우리가 살면서 내가 얼마를 알지, 얼마를 배웠지, 얼마를 느꼈지가 사실 대표님 만나고 얼마를 잃었고 얼마를 손해보고 있는지를 알게 된 관점이에요. 근데 오늘은 정말 되게 집중해서 읽지 못했고 못 알아먹은 걸 수도 있고 한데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laughs> 고급 컴퓨터를, 그러니까 제가 돈이 많은 사람들한테 판매한다는 걸로 이렇게 잘못 오해해서 올렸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들어보니까 고급 사양에 돈이 많은, 그리고 교육하는데, 그러니까 비쌌기 때문이었나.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중적이지 않은 컴퓨터를 스티브 잡스는 대중적인 사람의 마음을 알고, 근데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도 모르는 거를 미리 알고 스티브 잡스가 그거를 세상에 내놓았다는 거를 들으면서, 와, 내가 잘못 오해하고 잘못 해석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정확히 알지 못하는 거에 얼마나 큰, 그러니까 잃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놓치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는 게 맨날 느끼는데요. 오늘 좀 더 느껴졌어요. 그 이유가 뭘까 해봤더니, 오늘 이 스티브 잡스 읽으면서 오늘 표현에 전류가 흐르는 듯한 대화를 한다라는 게 나와요. 그게, 그 부분이, 제가, 와, 읽으면서도 그 스티브 잡스라는 인물이 이렇게까지 정말 극단적이게, 그리고 이렇게까지, 정말, 그러니까 좀 한마디로 미친 사람, 그냥 말 편히 이해하기 편한 건 미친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었고, 그리고 미래의 결과, 미래의 에너지, 미래의 것들을 미리 땡겨다가 쓴 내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 로고와 건물, 멋있는 건물밖에 없고 아무 제품이 없었던 것을 3천억 달러, 아, 3천만 달러였나요? 3천만 달러의 가치를 보고 투자자들을 찾아다녔고 그 와중에 투자자를 만나고 귀인을 만난 거죠. 그 위에 사람, 그 도와줄 사람, 높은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서 그 단 한 사람을 통해서 스티브 잡스가 엄청나게 성공을 했는데 그 만난 사람 앞에서 포지셔닝을 잘했고 그 사람 앞에서 기죽지 않고 정말 서로에게 유익되는 제안을 하면서 클로징을 하는 부분이 이제 설명을 듣는데 이게 저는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돈이 많다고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저를 보면 돈이 많다고 해서 다 존경스럽진 않거든요. 되게 머리 빗거나 막 이기적이거나 그러면 제가 싸우지는 못해도 제가 좋아하는 표시를 그냥 같이 이렇게 어떤 사람은 돈이 많다고 해서 좀 그 사람이랑 더 친해지고 싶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거는 싫어요. 이게 뭐 제가 두려워서라기보단 별로 좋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히려 돈이 많고 그리고 또한 그 사람이 정말 성실하고 남을 도우면서 이렇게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나에게 뭔가 영향을 끼치고 도움이 주고 감사함이 있는 사람들은 좀 가까이 하게 되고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갑과 을의 입장이 되어지더라고요. 제 마음 안에서. 이거는 노력한 게 아니라 억지, 그냥 자연적으로 그렇게 돼요. 그러다가 사람은 모두 다 동일하다라는 그 부분을 제 머릿속에 계속 인지하면서 사람 자체는 다 동일하죠. 눈, 코, 입 있고 뭐 생활 패턴 똑같은데 다른 건 생각의 크기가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대화가 할 수 없는 사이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스티브 잡스가 그 투자자가 먼저 연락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7년, 아니, 일주일을 기다린 후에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하는 부분이 제가 읽었는데 놓쳤더라고요. 놓쳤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만나서 다른 제안을 해요. 처음에는 300만 달러만 투자를 받을 거였는데 자기가 500만 달러를 투자할 테니 2천만 달러를 더 추가해라. 그러면 10%, 자산의 10%가 아닌 16%를 주겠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클로징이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듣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서로 자격 조건이 되면, 자격 조건이 있으면 이제 내가 돈 벌려고 하면 상담 스킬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상담 스킬. 저희가 콜드콜을 하고 그 거절 속에서 고객들과 그 기존 상품적인 스크립트가 아니라 지금 저희가 하는 이런 연습들이 사실 상담 스킬을 늘려가는 거와 디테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표님의 콜드콜을 연습하면서 그리고 고객과 통화하면서도 통화 안에서도 클로징이 될 수밖에 없는 그 4단계를 들었을 때 되게 가슴이 벅찼어요. 완전 멋있었고 그 어디에서도 들어올 수 없는 내용들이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우리가 완전 막 새로운 언어고 뭐 이러지 않거든요. 그냥 우리가 그냥 쉽게 이해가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사람들이 겪는 문제점들, 그 사람이 답답했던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질문, 그다음에 해결해 줄 수 있고, 그 안에서 그런 믿음과 신뢰가 주게 되는 진짜 그 another level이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거를 지금 저는 배우고자 하는데 그 기술이 진짜 작은 기술이 아니라는 것들이 보여지는 게 스티브 잡스 책을 읽으면서 제가 되게 멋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또한 부러웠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거를 지금 제가 배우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도 왕따 당하고 막 주변에 막 이상하게 보고 막 하는 것들이 지금 제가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저도 저 스스로가 너무나 어색하고 아직 이 스티브 잡스처럼 미래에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믿음을 가지고 끌어오지 못하는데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한 이 모습에 그리고 그 결과 그리고 비록 이 세상에 지금 현재 현존해 계시지 않지만 그 사람의 한 행동 하나가 지금 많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걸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디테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되게 지금 제가 또 왔다 갔다 하는데요. 뭐든지 돈을 벌려면 아까 같이 상담 스킬도 있어야 되는데 상담 스킬만 가지고는 예를 들어 내가 마케팅을 하지 않고 내가 고객에게 콜을 하지 않는다고 상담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1이 있으면 2가 있고 그것처럼 마케팅, 아까 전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마케팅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구원자 등장, 투자자 다큐멘터리를 보고 로스 페로라는 인물이 만날 수 있었던 거는 본인은 열심히 했던 그게 영상 매개체로 방영이 됐고 그걸 보고 오히려 잡스에게 페로가 연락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 플러스, 그러니까 마케팅이 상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마케팅을 한 건데 그 마케팅이 그 과정과 그 사람의 철학, 마인드, 그다음 추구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정체성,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체성이죠. 스티브 잡스와 그 넥스트 회사에 대한 그런 그 정체성이 방송을 탔고 그 방송을 통해서 그런 진짜 구원자, 완전 도움되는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스티브 잡스의 인생이 뒤에 막 어려움도 있는데도 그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것들을 보면서 대표님이 늘 저희에게 넣어주시고자 했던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마케팅, 그리고 기술, 그리고 예술, 그다음 플러스 협력. 이게 되게 좀 많이 와닿는 오늘이에요. 스티브 잡스는 되게 먼 사람, 먼 세계의 사람, 나와 함께, 나와는 완전 다른 사람이라고만 생각했고, 그 인물에 대해서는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 부분만 읽는데 딱 저희 샘플로 저희 딱 지정해 준 게 435페이지부터 453페이지까지만이에요. 이 작은 분량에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느껴졌고, 스티브 잡스가 꼭 스티븐 스필버그 같은 느낌? 그러니까 예술적인 부분에도 되게 엄청나게 그런 달란트가 있는 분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돈을 버는 부분 여러 가지 중에 마케팅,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콜드콜, 그 다음에 유튜브가 바로 이게 마케팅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마케팅을 하려면 기술이 또 필요하겠죠. 저의 상품, 제가 안내하고 있는 것들, 그 저로 인해 얻어지는 혜택들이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그 안에 창의력, 예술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이 부분은 그동안에 그런 창의력인 부분들이 많이 닫혀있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그리고 담대함과 그 실전의 경험이 있어야 그 예술 또한 더 많이 높아가는데, 이것을 다 스티브 잡스가 해냈다라는 거에 되게 위대해 보였어요. 이 어려워만 보였던 것이 해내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애플처럼 뭐 그런 회사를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정말 이런 마케팅, 기술, 예술, 협력 이것들을 다 갖춰서 제가 이런 사람으로서 성장해가는 거, 지금 제가 배우는 게 이런 거다라는 그런 희망, 그리고 이 PCM 수업과 1대1 이런 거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과 계속 함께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아지는 게, 그러니까 반복하다 보니까, 반복하면서도 아직도 말하다가 헷갈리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중복되는 것도 있는데 또 그러면서도 너무나 이렇게 사슬처럼 다 이렇게 연결된 듯 하면서 또 각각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자면 또 모르는 것만 같아요. 근데 우선 다시 한번 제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또 다시 심플해져요. 결국엔 콜드콜과 유튜브다. 근데 제가 지금 한 130개에서 140개 정도의 그 사이에 유튜브를 올렸어요. 근데 얘를 올리면서 이렇게 조회수를 보면 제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얘네들은 계속 재생이 되니까 누군가가 클릭을 하면 이게 진짜 대신 일해주는 레버리지라는, 오늘 레버리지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더군다나 돈도 안 들고 이걸 찍으면서 저는 제가 저에게 정리가 되고 저에게 스스로 각인을 시키는 이런 과정 속에 이게 또 노출이 되면서 저라는 정체성이 보여질 것이고, 근데 이거를 제가 제 입으로 마케팅을 계속 하자면 365일 어떻게 돌아가요? 근데 이 유튜브는, 이 매체는, 콜드콜은 제가 전화해야만 하지만 유튜브는 제가 자는 시간에도 돌아가는 게 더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찍는 과정 힘들고 어렵고 창피할 수 있지만 이게 저에게 좀 각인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저에게 곧 자산이 된다라는 게 결국엔 저에게 이득이 있고 저에게 도움이 되니까 계속 하게 되는 거, 그렇게 되네요. 그래서 오늘 스티브 잡스를 다시 좀 보게 됐고 다시 재해석하게 되었고요. 스티브 잡스가 그냥 사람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할 그런 인물이 아니구나. 와, 이분의 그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제가 애플을 사용해보진 않았으나, 정말 다른 다른 세상을 보고 있게끔 만들어준 거다. 다른 가치를 보여줬다. 그리고 이렇게 스티브 잡스가 애플이라는 회사를 만들기까지 뭐 회사에서도 쫓겨났다가 다시 넥스트라는 회사에서 다시 뭐 토이스토리를 만들었다가 뭐 이런 역사를 통해서 말은 되게 쉽죠. 막 이렇게도 됐다가 힘들었는데 막 빌 게이츠한테 독서 뭐야 막 무시도 당했다가 언론들한테도 무시당했다가 주변 사람들한테 무시당했다가 말은 되게 쉬운데 결국엔 그 뒤에 끝은 결국엔 잘 됐잖아요. 이 애플이라는 회사가. 근데 이게 말은 쉬운 거지 이 과정은 분명히 다 겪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힘듦, 싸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확신에 차서 그거와 싸우고 독점하고 정말 포지셔닝을 잘해서 클로징을 잘하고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도움이 주고 우리에게 이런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준 것들. 결국엔 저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막 사람이 신처럼 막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제 인생 한 명, 한 인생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엄청 뭐 없이 제 김지순이라는 이름, 그리고 제가 무엇을 좋아하고 제가 어떤 누군가에게 진짜 옆 사람 몇 명 뭐에게도 진짜 뭐 선한 영향력, 뭐 하여튼 뭔가를 도움이 주고 이 사람이 놓치고 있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것들이 진짜 없는데, 제가 지금 죽어도 뭔가 이 사람이 무엇을 남겼고 뭐 이런 게 없이 그냥 인생을 살다 갈 수 있는데, 그런 인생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게 당연한 거가 돼버렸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좀 보여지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멋지고 그리고 너무나 대단하고 똑같은 사람으로서 어쩜 이렇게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이 굉장히 좀 차이점을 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이 부분만 읽었는데도 제가 진짜 아무튼 다르게 보여서 그동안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스티브 잡스 그냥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 막 검정색 옷, 막 애플 만든 사람 뭐 이 정도로만 알았다면 진짜 그 사람을 탐구를 하면서 이 사람과 저의 차이점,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속성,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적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결국엔 저는 유튜브랑 또 콜드콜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하는 게 또 그게 집중해야 될 부분이다. 그게 또 다시 이제 그 부분이 집중해야 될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한 인물을 배우고 그 큰 정보들을 듣고 그 큰 인생들을 막 제 머리에 들어왔다가 결국엔 다시 이제 집중해야 될 거는 콜드콜과 결국엔 유튜브. 이게 이제 그 시간에 쌓이고 쌓여서 쌓여서 지금 스티브 잡스의 책이 나온 것처럼 이런 인생이 나온 것처럼 진짜 멋지지 않아요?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이렇게 사람의 <laughs> 똑같은 사람인데 그냥 서양인 사람과 동양인 사람인데 이 사람은 자기의 이름을 걸고 책이 나왔고 책은요, 이 사람의 거는 책은 계속 나오잖아요. 그 사람의 그 역사가 있는 것. 뭐 빌 게이츠도 그렇고 워런 버핏도 그렇고 계속 나와요. 이렇게 더군다나 이거는 또 이 사람이 쓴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이 연구해서, 보통은 저자들은 자신이 경험한 걸 자기가 쓰잖아요. 진짜 대단한 사람들은 본인이 책을 쓰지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남들이 탐구해서 남들의 이걸 막 이렇게 책을 쓰니까 월터 아이작슨 되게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 사람만이 나은 사람일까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내 영역에서 돈은 어떤 거고, 돈이라는 건 어떻게 벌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경험한 걸 가지고 나누면서 함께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것들, 그게 점점 점점 커져서 결국엔 김지순이라는 사람이 어떤 것들을 돕고 이 세상에 뭐 한국 아니면 저희 수원 뭐 아니 뭐 이런 등등등 내가 속해 있는 우리 회사, 무엠이라는 회사, 뭐 이렇게 그렇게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그냥 내 거 하나 지키고 내 거 부끄러운 부분들 놓치고 싶지 않았고 막 그런 부분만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사니까 결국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라는 사람이 무엇을 도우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놓치면서 살았으니 이런 게 굉장히 많구나. 이거를 좀 더 느끼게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